구월동 예술회관역 근처 신축 건물 일 층에 hot place가 등장했다. 그곳은 바로 수육튀김과 수제요리 안주로 승부하는 퓨전 중식포차 홍선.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수육튀김에 칠리 소스와 간장 소스를 곁들여 입맛 따라 즐길 수 있고, 매콤한 가래떡 떡볶이는 고기만두, 김말이까지 푸짐하게 담겨 나온다. 기본 안주로 센스있게 낙지레몬 카르파초를 내어주니 앉자마자 한 잔 따라 기분 좋게 짠하기 딱이다. 홍선 간판에는 어디에도 중식이라 쓰여있지 않지만 십오 년 경력의 호텔 셰프 출신 사장님이 중식을 베이스로 다양한 퓨전 수제 요리를 전개한다는 것을 암시하는 장치가 간판에 숨어있는데, 청록색 대형 라운드 천막과 적색 글씨로 새긴 상호명 홍선이 그것이다. 칠월 말까지 오픈 이벤트로 소주랑 맥주 이천오백 원에 마실 수 있다 하니 오늘 저녁은 인천 구월동에서 수육튀김에 소주 한 잔 어떠한가.